네, BQ2 언어 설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하단에 언어 설정이 있어요. 여기 클릭하게 되면은 뇌파 측정과 결과지를 한글로 볼 건지, 영어로 할 건지, 중국어로 할 건지, 일본어로 할 건지 선택이 가능합니다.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본어를 한번 선택해 볼게요. 확인 누르면 전부 일본어로 바뀌게 됩니다. 네. 안으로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BQ2에 들어가면 이제 파일, 정보 입력, 검사, 분석, 결과 보기, 도움말이 있는데요. 제가 한글을 선택했기 때문에 이렇게 한글로 보이는 거고요. 중국어나 뭐 영어, 일본어 선택했을 때는 그 나라 언어로 바뀌게 됩니다. 그리고 의료용도 마찬가지지만 지금까지 결과를 보고 싶다. 지금까지 뇌파 검사한 결과를 보고 싶다면 이 파일을 선택해서 검사 내역 조회를 누르시면은 지금까지 측정한 파일들이 다 모여져 있습니다. 네, 즉 이제는 영어권, 그 다음에 중국, 그 다음에 일본어가 되는 나라에서는 전부 다 뇌파 측정 사업이 가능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한번 열어봐서 결과지를 보겠습니다. 네, 현재 한국어로 나오게 되죠. 이 센터용입니다. 네, 센터용 리포트고요. 센터용에서 나오는 것은 기초율동, 뭐 인지, 수면, 정서상태, 행동, 스트레스, 신체, 정신, 주의, 또 이제 산만, 움직임, 과잉행동, 그다음에 뇌 균형, 좌우 연결도, 상관성, 일관성, 자기조절 능력, 휴식, 주의, 집중력을 측정이 가능하고 이렇게 결과로 나오게 됩니다. 증상의 경중까지 나오게 되고요. 왼쪽은 이제 폐안 스펙트럼, 좌뇌, 우뇌, 2D 스펙트럼 그래프가 나오고 brain map, 절대세기, 상대세기, 개안, 눈을 떴을 때 2D 스펙트럼하고 마찬가지로 brain map, 절대, 상대세기가 나오게 됩니다. 네, 이 결과지를 각 나라 언어로 선택해서 볼 수가 있습니다. 중국어로 한번 볼까요? 네, 네, 전부 중국어로 바뀌게 되고 출력 가능하고 PDF 파일로 변환이 돼서 카톡이나 아니면 다른 SNS로 전송이 가능합니다. 네, 오늘은 새로 업그레이드된 BQ2의 언어 설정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